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 MLB.com 통계 전문 칼럼니스트 마이크 페트리엘로는 류현진이 메이저리그 올스타전 내셔널리그 선발 투수를 맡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류현진이 선발 등판한 17일 자신의 트위터에 이같이 밝히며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류현진은 올스타전 선발 투수가 될 자격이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메이저리그 선데이 나이트 베이스볼로 미국 전역에 중계된 이날 경기에서 류현진은 컵스 타선을 7이닝 동안 7피안타 8탈3진 2실점으로 묶었다. 수비 실책이 빌미가 된 실점이라 2점 모두 비자책점으로 평균 자책점을 1.36에서 1.26으로 내렸다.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유일한 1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해 내셔널리그 다승 공동 1번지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9이닝당 볼넷 0.48개, 탈삼진 슬래시 볼넷 17.00개, 이닝당 투구 수 13.98개는 메이저리그 전체 1위다. 페트리엘로는 지난달 29일 올스타전 예상 명단에서도 류현진을 포함시켰다. 많은 미국 전문가들은 류현진이 투수로선 치명적인 부상을 이겨냈다는 사실에 주목한다. 류현진은 2015년 어깨 수술과 2016년 팔꿈치 수술을 받았다. 류현진이 2015년 받았던 어깨 관절와순 수술은 재기 확률이 7%에 불과하다. 페트리엘로는 얼마나 많은 부상이 있었나. 그런데 이토록 부드럽게 던진다. 믿을 수 없는 이야기 아닌가라고 감탄했다. 류현진은 17일 시카고 컵스와 홈 경기에 선발 등판해 7이닝 7피안타 8탈3진 2실점 무자책점으로 호투했다. 올스타전 투수는 팬 투표가 아니라 감독 추천으로 뽑힌다. 먼저 30개 팀 감독과 코치, 그리고 선수단 협의로 리그별로 선발 투수 5명과 불펜 3명을 선발한다. 그리고 양대 리그 감독들이 추가로 투수 5명씩을 자유롭게 추천한다. 올스타전 선발 투수는 양대 리그 올스타 감독이 직접 정하는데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이 내셔널리그 올스타 지휘봉을 잡는다.
류현진은 이날 경기가 끝나고 올스타전은 생각하지도 않고 있다. 난 그저 4일 후에 던질 것만 생각한다고 말했다. 류현진이 10승 달성에 실패했다. 그러나 변함없는 위력투로 자신의 존재감은 분명하게 보여줬다. 장기인 체인지업이 가장 빛난 날이었다. 류현진은 17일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시카고 컵스와 경기에 선발 등판해 7이닝 동안 삼진 8개를 잡아내며 7피안타, 무볼넷 2실점으로 호투했다. 수비 실수와 타선 지원 부족 탓에 승리 투수가 되지는 못했지만 승리 투수가 되기에 충분한 자격을 지닌 투구였다. 이날 류현진은 다양한 체인지업을 구사했다. 특히 우타자의 바깥쪽으로 변하는 체인지업은 이날 경기를 장악한 구종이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류현진은 자신이 좌타자를 상대로도 체인지업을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 사실상 또 하나의 구종이나 다름없는 무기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셈이다. 좌투수는 좌타자에게 거의 체인지업을 던지지 않는다. 장타 또는 몸에 맞는 볼에 대한 부담 때문이다. 보통 체인지업은 좌타자 기준으로 가운데에서 몸쪽으로 떨어지는 궤적을 그린다. 제구에 자신이 없는 좌투수라면 선택하기 어려운 움직임이다. 하지만 류현진은 좌타자를 상대로도 체인지업을 던지는 데 거리낌이 없다. 잘못 제구가 되면 크게 한 방을 맞을 수 있는 구종이 바로 좌투수의 좌타자 상대 체인지업이다. 어지간히 제구에 자신이 있기 전에는 선택하기 힘들다. 또 너무 휘어 들어가면 몸에 맞는 볼을 내줄 수 있다. 사사구를 가장 싫어하는 류현진으로서는 몸에 맞는 볼에 대한 위험성이 있는 공은 그리 달갑지 않다. 그럼에도 류현진이 과감하게 좌타자를 상대로 체인지업을 던진다는 건 그만큼 그가 제구력에 대한 자신감을 확실하게 갖고 있다는 걸 뜻한다.
A팀 전력분석원은 좌투수는 좌타자 상대로 체인지업을 던지기 어렵다. 브레이크가 조금만 덜 걸려도 크게 넘어가는 공이 나올 수 있다. 메이저리그처럼 파워 히터가 즐비한 리그에서 좌타자를 상대로 좌투수가 체인지업을 던지는 건 더욱 어려운 일이다. 타율이 낮은 타자라 하더라도 언제든 넘어갈 위험성이 있기 때문이다. 류현진의 자신감과 배짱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평가했다. 류현진이 공식적인 경기서 처음 좌타자 상대 체인지업을 던진 것은 2013년 7월 29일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날은 류현진이 추신수와 데뷔 첫 맞대결을 펼치는 날이었다. 류현진은 추신수와 첫 타석에서 체인지업을 던졌다. 당시 놀란 추신수가 움찔 뒤로 빠진 뒤 허탈한 웃음으로 류현진을 바라보던 장면이 생생하다. 경기 후 추신수는 좌투수는 좌타자에게 체인지업을 던지지 않는다. 체인지업을 쓰는 것을 보고 놀랐다고 말한 바 있다. 이처럼 류현진이 좌타자에게 던지는 체인지업에는 여러 이야기가 담겨있다. 그 중심엔 제구에 대한 류현진의 자신감이 포함돼 있다. 그가 수준이 다른 투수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증거다. 류현진은 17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9 메이저리그 컵스와 홈 경기에 선발 등판해 7이닝 7피안타 무사사구 8탈3진 2실점을 기록했다. 9수에 빠졌다. 2-2 동점인 8회 초 마운드를 로스 스트리플링에게 넘기면서 시즌 10승 달성에 다시 한번 실패했다. 지난 11일 LA 에인절스전에 이어 두 경기 연속 잘 던지고도 승리를 놓쳤다. 구위는 여전했다. 정타 허용이 거의 없었다. 6회 초 2실점도 실책과 빗맞은 타구에 의한 것이었다. 선두타자 하비에르 바에즈를 3루수 저스틴 터너의 악송구 실책으로 내보낸 것이 2실점의 빌미가 됐다. 이에 따라 2점은 모두 비자책으로 처리됐다.
류현진의 평균 자책점은 종전 1.36에서 1.26으로 더욱 끌어내렸다. 여전히 메이저리그 전체 1위다. 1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인 투수는 세계 최고의 무대 메이저리그에서 류현진이 유일하다. 1.26이다. 개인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평균 자책점이다. 시즌 초반이라면 어렵지 않다. 그러나 류현진은 14경기에서 93이닝을 던진 가운데 1.26이라는 비현실적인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이다. 아직 시즌이 절반가량 남아있지만 류현진의 올 시즌 평균 자책점은 20세기 단일 시즌 최저치다. 20세기 들어 가장 낮은 평균 자책점은 2015년 잭 그레인키가 기록한 1.66. 그 다음으로는 지난해 제이콥 디그롬의 1.70이다. 21세기에는 1점대 평균 자책점 자체가 흔치 않은 기록이다. 그 중에서도 올 시즌 류현진의 평균 자책점이 가장 낮다. 1점대를 유지한 채 시즌을 마칠 가능성도 매우 높아진 상황. 이대로라면 21번지세기 최저 평균 자책점 기록을 류현진이 가져갈 수도 있다. 한편 경기는 다저스가 3-2로 승리했다.